유선배 전산회계 1급 챕터 2 재무제표 작성 요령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무제표란 우리 정보 제공자가 정보를 제공하는 수단, 그리고 5가지가 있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첫 번째로는 첫째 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장 핵심적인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즉 첫째 형하고 둘째 형인 손익계산서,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일단 첫째 형은 자, 밸런스 시트라고 해서 앞으로 영어로 BS라고 줄여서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잠깐 살펴봤듯이 재무상태표 즉 첫째 형은 자, 요게 키워드예요. 일정 시점, 보통은 12월 31일 마지막 날, 그날 딱 기준으로 해서 재산 상태 혹은 재무 상태를 겁나 보여주는 그런 재무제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재무 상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산, 부채, 그리고 자본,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무상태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자, 예전에 제 노비가 설명해 놓은 게 있는데요. 그거 한번 듣고 오시죠.
저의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가장 기본적인 건 집이 있어요, 집. 지금 살고 있는 집이 한 시세로 한 30억 정도 될 거예요. 예. 저희 시골에 땅이 있는데 땅이 지금은 한 250 될 거예요. 250억 정도. 예. 그 다음에 이제 차가 있어요. 차. 살 때 한 5억 정도 줬을 거예요. 예금이 있는데 예금이 한 20억 정도 될 거예요. 예, 20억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욕심이 많아서 길 가다가 이제 사고 싶은 게 있으면 바로바로 좀 사야 되는 그 낭비력이 있어요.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지 마세요. 제가 이제 돈을 좀 갖고 다니는데 지갑에다가 한 5억 정도는 갖고 다녀요. 안 그러면 그 사고 싶은 거를 못 사기 때문에 좀 그렇더라고요. 예. 자, 310억 있어요, 지금. 근데 문제는 이 310억이 전부 다 내 돈이면 좋겠는데, 사실 제가 빚이 좀 있어요. 빚이 좀 있어가지고 그때 뭐 산다 그래가지고 한 20억 정도 은행에서 빌렸어요. 은행에서 대출받은 게 한 20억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친구 중에 좀 잘 사는 애가 있는데, 지난번에 같이 저녁 먹고서 이제 동네 돌아다니다가 또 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친구한테 꿨어요. 친구한테 10억 꿨어요, 10억. 그러면은 빚진 거 얼마? 30억이죠? 진짜로 그러냐? 알아서 생각하세요. 네. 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310억인데 은행에서 빌리고 친구한테 빌려서 30억 갚아야 돼요. 그럼 진짜 내 돈 얼마예요? 진짜 내 돈. 진짜 내 돈? 280억이 되겠죠. 그죠? 자, 310억 내 재산에서 갚아야 되는 거 30억 갚아버리면 진짜 내 돈은 280억만 남게 되는 거죠. 그 회계에서는 나의 재산을 자, 자산이라고 그래요. 내가 가지고 있으면 든든한 나의 재산들이죠. 내가 빌린 거, 네, 빌린 거. 걔를 부채라고 해요. 한마디로 빚진 거죠. 네. 지금 빚진 게 합쳐서 30억 있는 거죠. 그리고 진짜 내 돈을 자본이라고 불러요. 자본. 자, 진짜 내 돈 280억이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색깔로 칠해진 부분만 이렇게 소개를 합쳐보면은 왼쪽 합계 310억, 그 다음에 부채랑 자본 합치면은 310억이 나와요. 겠죠? 그래서 나의 재산 혹은 자산에서 부채 30억 빚진 거 빼면은 자본 280억 나오더라. 이렇게 기업의 재무상태 혹은 재산상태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재무상태표예요. 뭐 별거 없죠?
네, 이렇게 해서 자, 재무상태표는 자산부채 자본 세 가지로 겁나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핵심은 그거예요. 자, 위치, 원래 위치가 중요한 건데요. 그래서 왼쪽에는 차변에는 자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변, 오른쪽에, 자, 오른쪽에는 부채. 그리고 자본이 겁나게 살고 있다는 점. 이게 자기네 집이라고 이제 칠게요. 왼쪽 오른쪽이 중요하거든요. 자, 그리고 항상 왼쪽의 합계랑 오른쪽의 합계는 겁나 일치하는데, 자, 이를 대차평균의 원리 혹은 재무상태표 공식 뭐 이렇게 부르게 된다는 점. 자, 다음은 두 번째, 둘째 형인 손익계산서. 자, 손익계산서는 자, income statement라고 해서, 자, 요는 줄여서 IS라고 제가 앞으로 부를 거예요. 재무상태표는 BS, 손익계산서는 IS. 네, 굉장히 편하죠? 자, 의의는, 자, 손익계산서는 자, 일정 기간이죠. 보통 1년이에요. 대부분 회사가 1월부터 12월 30일까지 1년을 기준으로 기업의 경영 성과를 겁나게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손익계산서가 담고 있는 정보는 수익과 비용이에요. 자, 손익계산서의 본질이라는 거는 수익에서 비용을 겁나 차감해서 자, 이익을 계산하는 거예요. 재밌는 점은 일상적으로 수익과 이익을 특별히 겁나 구분하진 않죠. 친구가 어떤 가게를 한다 그러면, 야, 너 한 달 수익 얼마야? 너 한 달 이익 얼마야? 이게 대충 얘기하는데, 재밌는 점은 겁나 다른 개념이다. 이거를 그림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자, 제가 여기 밑에 이제 이렇게 세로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세로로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이익을 계산하는 그런 손익계산서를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식, 가로식 손익계산서도 존재하는데, 자, 요 두 가지도 예전에 노비가 겁나 설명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잠깐 듣고 오시겠습니다.
우리 동네 박 사장님이 계시는데, 자, 이분이 어떻게 돈을 버느냐. 일단 수익이 발생을 해요. 수익은 뭐냐면 그냥 무식하게 돈 번 거예요. 돈 번 거. 자, 그래서 삼겹살 팔고, 공깃밥도 팔고, 그 다음에 주류, 술도 좀 팔고 겁나게 돈을 벌겠죠. 그래서 수익은 돈 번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사장님 돈이면 아주 좋겠지만, 그렇지 않죠. 또 돈 벌려면 돈이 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삼겹살 이런 거 사야 되죠. 삼겹살, 뭐 상추, 뭐 쌀 이런 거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상가 임차료, 월세 들어가죠. 월세. 그 다음에 알바생 있으면은 또 서빙하는 그 알바비 등등 돈이 또 들어가요. 비용은 돈 쓴 거예요. 돈 쓴 거. 만약에 한 달에 박 사장님이 1,000만 원 벌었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지출이 일어났어요. 지출 600만원 썼다고 칠게요. 여기서 600만원을 빼야 이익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수익이랑 이익은 달라요. 수익은 비용을 빼기 전에 큰 금액이고요. 이익이 진짜 돈 번 거예요. 사장님이 진짜 돈 번 거는 400만원이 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손익계산서의 본질은 수익에서 비용, 돈 쓴 걸 빼서 이익, 즉 진짜 돈 번 거를 최종적으로 계산하는 게 바로 손익계산서의 목표다. 가로식도 있어요. 가로식. 자, 추후 학습하게 될 회계처리라는 게 있는데 그 분개라고도 해요. 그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가로식 손익계산서의 형식도 알아두어야 한다. 자, 돈 번 게 오른쪽에 나와요. 어떤 거? 돈 번 거 수익. 지금 이 아저씨가 1,000만 원 벌었죠? 자, 이거 오른쪽에 적어주고 왼쪽은 비용이에요. 됐죠? 수익은 1,000만 원인데 비용이 600만 원이죠. 여기는 이익이죠, 이익. 1,000만 원에서 600만 원 빼가지고 이익이다. 이익 400만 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익은 아니에요, 사실. 이익은 그냥 수익에서 비용 빼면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얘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수익이랑 비용의 위치를 알아두셔야 돼요. 자, 수익은 오른쪽, 그 다음에 비용은 왼쪽에 온다더라. 그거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차변은 비용, 대변은 수익이 오는 거죠. 이 위치를 잘 기억을 겁나게 해두자. 그래서 자, 다음은 이제 나머지 형제들 나오는데요. 자, 일정 기간 동안 기업의 현금흐름 집계하여 보고하는 재무제표이다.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에 의한 현금흐름의 세 가지로 분류하여 보고함으로써 정보 이용자가 현금흐름의 내역을 잘 파악할 수 있도록 겁나게 도와준다. 돈 들어오고 나온 거를 그냥 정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중요한 개념들이 아니니까 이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 자본변동표. 자본변동표는 일정 기간 동안 기업의 자본의 변동 내역을 집계하여 보고하는 재무제표이다. 각각의 항목이 어떻게 증가하고 감소했는지를 정리하여 보고함으로써 정보 이용자가 기업의 자본 변동 내역을 겁나게 잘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네. 근데 막내, 우리 막내 주석이죠? 자, 얘는 사춘기인데 착해요. 자, 한번 볼게요. 위에 네 가지의 재무제표의 본문에 간략하게 보고했던 정보를 도와줘서 그런 정보를 구체적으로 서술하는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이를 보충하기 위한 내용을 서술하는 것으로서 재무제표에 해당이 되는 거죠. 우리 막내 동생이에요. 무시하면 안 돼요. 사춘기지만 형들 도와주죠.
네, 이런 식으로 손익계산서는 수익에서 비용을 겁나 차감해가지고 이익을 계산하는 서식으로서, 자, 오른쪽 왼쪽이 역시 중요한 거예요. 오른쪽에는 수익, 그 다음에 왼쪽에는 비용이다. 현실적으로 이익이 중요하지만 우리 회계상 이익이라는 건 그냥 단순한 계산의 결과일 뿐 중요성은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보충학습에 여러분들, 이 재무제표랑 손익계산서가 과연 관련이 있을까요? 언뜻 보기에는 별로 관련이 없어 보여요. 그죠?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 기준으로 자산부채 자본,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 동안에 수익과 비용 빼가지고 이익을 계산하는 그런 서식이죠. 자, 그러나 그 둘은 겁나 밀접한 관계가 있는, 자, 이를 재무제표 간. 자, 재무제표 간에는 뭔가 상관관계가 있다. 상관관계라고 하자. 뭐 제가 만든 단어인데요. 회계 전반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를 통해서 겁나 이해를 해봐야겠다라는 얘기다. 이거는 시험에 막 엄청나게 주구장창 출제된다기보다는, 자, 회계 전반을 이해하는데 엄청나게 겁나 중요한 거예요. 진심 중요, 개 중요, 별표 5개짜리. 자, 요거 한번 노비의 설명을 또 한번 듣고 오시죠.
자, 뭐 일단 1번 문제가 있는데요. 자, 그 밑에 참고를 먼저 읽어볼게요. 제가 넣어놓은 거예요. 자, 다음의 예시를 통해 재무제표와 상관관계를 이해해 보도록 하자. 1번, 우리 동네 최씨 아저씨는 작년 말에 다니던 직장을 그만뒀어요. 그만두고, 자, 퇴직금으로 30만원을 받았다. 뭐 가정상이니까 금액을 좀 적게 한 거죠. 아저씨는 올해 초에 동네 편의점을 열기로 겁나게 결심을 하였다. 이제 은퇴하고서 동네 편의점 열기로 한 거죠. 퇴직금 가지고. 근데 두 번째, 아저씨는 퇴직금으로 받은 돈 30만원. 그리고 뭐 부족했나 보죠? 그 은행에서 대출받은 돈 20만원 합쳐서 총 50만원으로 편의점을 차렸다. 이해되시죠? 본인 돈 30만원, 은행에서 20만원 꼬아가지고 총 50만원으로 편의점 차린 거예요. 과연 아저씨는 편의점을 잘 운영할 수 있었을까? 네, 살펴보도록 하죠. 요거를 풀어 쓴 거예요. 제가 1번 문제를 풀었으면은 밑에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내용이 되는 거죠. 자, 기출문제인데요. 다음 자료에 의한 기말 부채와 기말 부채, 기말 자본금 두 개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지금 쭉 뭔가 나와 있는데요. 이 와구를 잘 알아두시면 돼요. 자, 우리 기초 1월 1일 날 재무상태표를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기말이에요. 기말. 1년 동안 열심히 영업을 한 다음에 12월 31일 되면 일정 시점에서 재산 상태를 나타내주는 재무상태표를 만들죠. 이 둘을 연결해주는 게 바로 손익계산서다. 자, IS. 자, 지금 문제에서 기초자산이 50만원이죠. 기초 BS에서 자산이 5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기말 자산이 80만원이에요. 자, 여기 자산, 여기가 80만원. 그 다음에 기초 부채가 20만원. 자, 기초 BS에서 부채 자리에다가 20만원 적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총 수익이 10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비용이 70만원이죠. 비용을 빼줘야 되니까 괄호로 넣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요 왁구에다가 문제에 나온 그 숫자들을 다 집어넣었어요. 일단. 자, 요걸 한번 해석을 해보죠. 자, 일단은 기초 자산이 50만원이고 기초 부채가 20만원이기 때문에 기초의 자본, 예, 자산에서 부채 갚고 진짜 내 돈이 되는 게 자본이죠. 이 자본은 30만원으로 가정을 할 수 있었죠. 예, 요거를 제가 아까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 이 자본 진짜 최 사장님의 돈이죠. 최씨 아저씨 돈. 그 퇴직금 받은 거 30만원. 여기다가 이제 은행에서 신규로 대출을 받아가지고 20만원 더 투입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자산을 구입한 거예요. 뭐 거기 뭐 진열대도 사고 편의점에 뭐 라면이나 음료수 이런 거 다 채워놓고 뭐 냉장고, 그다음에 뭐 계산대 이런 거를 다 샀어요. 그게 총 50만원치를 산 거죠. 그래서 장사를 할 준비를 잘 한 거다. 자, 이렇게 해서 열심히 장사를 했어요. 열심히 장사를 했죠. 그래서 수익으로 100만원 돈 벌었고 그 과정에서 또 돈이 들어가겠죠. 뭐 여러 가지 뭐 라면도 사고 과자 사놓고 계속 채워놔야 되니까 거기만 70만원치 들어갔나 봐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수익에서 비용 빼면 이익이 계산되는데요. 이익. 자, 30만원 벌었죠. 순수하게. 그죠? 진짜 돈 번 건 30만원이에요. 자, 요걸 해석하는 요령은 최씨 아저씨의 진짜 자기 돈 얼마 가지고 시작했어요? 예, 퇴직금 30만원. 요걸 가지고 시작을 했죠. 근데 1년 동안 열심히 장사를 해서 돈을 벌면 기말이 가서 최씨 아저씨 돈이 늘어나거나 줄었을 거예요. 예, 여기 이익이 나면은 늘어나겠죠. 반면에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최씨 아저씨 돈이 좀 줄어들겠죠. 자, 지금은 이익이 발생한 상황이죠. 30만원. 아, 열심히 돈 벌었네요. 예, 돈 잘 벌었네요, 아저씨가. 그래서 원래 30만원 가지고 시작했는데 와, 뻥튀기 됐네, 두 배. 와, 실화냐? 자, 플러스 30만원. <clears throat> 열심히 해서 벌었죠. 그럼 기말에 아저씨 돈 진짜 내 돈 얼마예요? 60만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여기 60만원. 자, 요게 바로 재무제표와 상관관계예요. 그래서 기초자본, 최씨 아저씨 돈에서 자, 이익이나 손실 난 거를 반영을 해서 기말에 최씨 아저씨의 진짜 돈이 결정이 된다더라. 됐죠? 자, 이건 이제 써볼게요. 기말 자본은 60만원으로 결정이 된 거죠, 지금. 자, 그러면 기말 자산이 80만원이죠. 그 다음에 자본이 60만원이기 때문에 기말의 부채는 얼마? 20만원. 자, 요게 회계가 1년 동안 전체 돌아가는 큰 틀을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예. 와, 개지랄다, 진짜. 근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광고하고 그냥 뭐, 이거 외워가지고 뭐 수익에서 비용 빼가지고 막 이렇게 더하고 빼고 그냥 하는데, 그러면 회계를 이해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자, 기말 부채.
가번 20만원이고요. 뭐야. 일단 1번 제끼고. 예, 정답 바로 2번 뜨네요. 그리고 나번에 기말 자본금. 자, 나를 계산하면 기말 자본은 60만원이죠. 그래서 정답은 겁나게 2번이 되겠다는 얘기다. 자, 두 번째. 다음 자료예요. 기말 부채와 기말 자본 나를 계산하면 얼마이고, 비슷한데 얘는 88의 기출이네요. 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거를 왁구에 쓰면 돼요. 기초 BS, 기말 BS, 가운데는 손익계산서. 됐죠? 일단 기초 자산, 예, 기초 BS에 자산이 100만원. 그 다음에 기말 자산이 90만원이죠. 그럼 기말 BS의 자산이 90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기초 부채가 40만원. 예. 기초 BS에서 부채가 40만원. 자, 그 다음에 총 수익이 50만원이고요. 자, 수익 50만원. 비용 빼줘야죠. 총 비용이 70만원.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숫자를 다 집어넣었다. 1차적으로 보니까 기초 BS에서 자본을 도출할 수가 있겠네요. 자산 100만원에서 부채 40만원 빼면 기초의 자본은 60만원이 되는 거죠. 자, 요게 이제 처음 스타트 하는 지점이에요. 자, 요 사장님이 요번에는 기초에 자기 돈 60만원이랑 40만원을 꺼와가지고 100만원짜리 편의점을 개업을 한 거죠. 자본, 즉 진짜 자기 돈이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 이거죠. 여기 이렇게 기말 자본으로 가게 되는 과정에서 자, 수익과 비용이 겁나게 영향을 미치더라 라는 얘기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수익은 50만원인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었죠. 네. 안타깝죠. 뭐 사업 초기에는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그래서 이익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20만원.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죠. 기초자본에서 이제 기말자본이 얼마가 될 거냐, 이 과정에서 자, 이번에는 오히려 돈을 까먹었죠. 예. 자, 마이너스가 나가지고 20만원 까먹었어요. 안타깝지만. 그래서 기말자본이 지금 40만원이 상황이 됐어요. 이렇게 된 거죠. 예, 아쉽지만. 그 다음에 기말 자산이 90만원이고 기말 자본이 40만원이니까 기말 부채는 50만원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1년 동안 열심히 영업을 한 그런 내역을 보여주겠다. 두 개가 상관관계가 다 있죠. BS와 IS. 자, 기말 부채, 자, 50만원이죠. 50만원. 어? 요번에도 정답이 2번으로 바로 나네요. 그 다음에 기말 자본, 나를 계산하면 기말 자본, 기말의 자본은 40만원이죠.
정답은 2번이 되겠다는 얘기다. 84회 기출인데요. 자, 2019년 12월 31일 뭔가 기말이죠? 장부를 조사하여 다음과 같은 자료를 얻었다. 2019년 기초의 자본은 얼마인가? 자, 지금 문제에서 알고자 하는 거는 여기죠? 기초자본. 이번에는 기말 자료를 가지고 왠지 거꾸로 돌아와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래도 가능하냐? 가능하다는 얘기다. 네. 자, 일단 숫자 다 써볼게요. 자, 자산총액인데 기초예요, 기말이에요? 자, 12월 31일 장부를 조사했는데 거기서 나온 거니까 기말이죠. 네. 기말 자산은 150만원. 150만원. 그 다음에 수익 총액이 40만원이래요. 수익은 40만원 났구나. 자, 그 다음에 부채 총액이 주어졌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말의 장부에 적힌 거니까 기말 부채죠. 기말 부채. 자, 기말의 부채는 60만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비용 총액이 주어졌죠. 돈 쓴 거. 비용은 35만원 지출을 했다. 수익이 더 크니까 이번에는 이익이 났겠죠. 이번에는 좋은 상황이네요. 채울 수 있는 부분 채워요. 예. 기말 자본은 먼저 쓰셔도 되고요. 자, 기말 자본은 90만원 되는 거죠. 90만원. 150만원에서 60만원 빼니까 90만원. 그 다음에 자, 이익 5만원 나죠. 이익 5만원. 자, 이번에는 돈을 좀 벌었어요. 자, 그렇다면 기초 자산과 부채는 없지만, 예, 자산과 부채는 모르지만 그래도 구할 수 있냐? 구할 수 있죠. 예. 자, 기초에 진짜 사장님의 돈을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돈을 가지고 자, 열심히 장사를 했어요. 장사를 해가지고 5만원을 벌었더니, 자, 5만원을 벌었더니 사장님 돈이 90만원으로 늘어났다더라. 그럼 뭐 말 다 했죠. 얼마에서 5만원이 늘어나야 90만원이 돼요? 85만원을 가지고 시작을 한 거죠. 자, 그래서 2019년의 기초자본은 85만원. 정답은 3번이다라는 얘기다. 됐죠? 그림의 가에 들어갈 금액으로 옳은 것은 총 수익을 물어봤네요. 이번에는 이 수익을 반대로 유추해봐라. 네, 그런 문제가 되겠다는 얘기다. 됐죠? 일단 채울 수 있는 거 다 채울게요. 자, 기초 자산이 15,000원. 네, 기초의 자산이 15,000원. 그 다음에 기말 자산이 주어졌죠. 변동이 없네요. 뭔가 사고 팔고 했는데 이거 우연의 일치로 맞을 수도 있죠. 뭐. 예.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겠죠, 사실. 예. 딱 맞아떨어지기가. 기초부채는 10,000원. 자, 부채 빚진 게 10,000원이었고요. 총 비용은 4,000원. 손익계산서에서 4,000원 비용 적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기말 부채는 7,000원이다. 네, 기말의 부채는 7,000원.
자, 됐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거는 요 수익이 얼마냐. 예. 자, 일단 구할 수 있는 거 다 구해보자. 딱 보니까 기초의 자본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초 자본. 자, 자산 15,000원에서 부채 10,000원 빼니까 5,000원이죠. 또 보니까 기말 자본도 가능하다. 네, 오케이. 15,000원인데 자산 15,000원에서 부채 7,000원 빼니까 자본은 8,000원. 이렇게 됐죠. 아, 이걸 통해서 뭘 깨달을 수가 있느냐. 자, 사장님이 자기 돈 5,000원 가지고 장사를 기초에 시작했는데, 자, 기말 되니까 자기 돈이 8,000원으로 늘어나다더라. 아, 장사 잘한 거죠. 예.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 자, 뭔가 이익이 겁나게 발생한 거죠. 예. 자, 발생해서 자기 돈이 늘어난 거예요. 지금 사장님 돈. 자, 얼마 늘어났냐? 3,000원 늘어났죠. 예. 아, 이 사장님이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 돈 5,000원 가지고 시작해서 3,000원 늘려서 8,000원 만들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익이 3,000원이에요? 그쵸? 그러면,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수익인데, 수익이 얼마가 발생을 해야, 예, 이익이 3,000원이 될까요? 예, 바로 정답은 7,000원이죠. 예, 수익이 7,000원이 발생했고, 거기서 비용 4,000원을 빼가지고, 예, 이익이 3,000원으로 계산이 됐다라고 이제 유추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기 풀이 요령을 제가 정리해 드렸는데요. 자, 일단 왼쪽에는 기초 재무상태표, 오른쪽에는 기말 재무상태표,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중앙에 손익계산서를 겁나 그린다. 그 다음에 문제 제시된 금액을 그냥 무조건 적어요. 그냥 미친듯이 적어요. 그죠? 기초자산, 뭐 기말자산, 뭐 자본 이렇게 대차평균 원리를 이용해서 겁나게 풀이를 하면 되겠다는 얘기다. 자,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과 건강한 웃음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